안녕하세요. 낭만바늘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bullion rose stitch를 해볼 건데요. bullion stitch로 장미를 만드는 스티치예요. 여기 보시면은 장미가 이렇게 있죠. 요런 모양의 형태의 장미를 한번 bullion stitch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을요, 두 가지 색상 준비를 해주세요. 하나는 진한 색깔, 하나는 연한 색, 이렇게 두 개 준비를 하셔서 안에다가 진한 색으로 먼저 bullion stitch 두 개를 나란하게 놔주고 그 주위로 삥 돌아가면서 이제 꽃잎을 표현해 주는 거예요. 도안을 먼저 그려볼게요. 도안을 그리실 때는 이렇게 가운데 심지 이 진한 색깔 두 개 있죠. 요거부터 나란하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 주변을 따라서 다각형을 그려주시는데 이렇게 끝에 끝지점이 겹쳐지게끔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여섯 겹을 끼워줬어요. 그래서 시작은 위쪽부터 위에서 나와서 밑으로 내려가서 다시 위로 빼주는데요. 바늘을 완전히 빼지 말고 이렇게 내비두세요. 그런 다음에 이 바늘에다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걸어주고 빼줄게요. 요 걸린 실들을 좀 나란하게 될 수 있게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서 두 번째로 꽂았던 구멍에다가 집어넣습니다. bullion stitch 다시 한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여기까지 됐죠? 그런 다음에 바늘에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을 걸어주세요. 그런 다음 이 걸리는 길이는요, 내가 하고 싶은 길이하고 횟수하고 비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번 감을 때가 약 일 밀리미터 정도 두께거든요. 그래서 오 밀리미터의 선을 그었다 하면 다섯 번을 감아주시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뒤로 돌려가지고 매듭 짓고 보라색, 진한 보라색은 실을 잘라냅니다.
그리고 이제는 연한 보라색을 이렇게 또 여섯 겹을 바늘에 끼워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진한 보라로 이렇게 심지를 만들었다면 이 심지의 가운데 쪽 있죠? 가운데 위쪽? 제가 바늘 꽂은 이 위치에서부터 이제 주변 꽃잎을 돌려줄 거예요. 여기가 일 번이라면 저는 왼쪽 이 번, 그 다음에 삼 번을 다시요. 삼 번을 이렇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또 똑같이 바늘에다가 실을 감아줄 건데 이번에는 좀 더 많이 감아줄 거예요. 그래야지 이 꽃잎이 약간 휘어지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덟 번을 감아줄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을 감아서 이제 얘를 음, 빼주는 거죠. 빼서 이 번 자리에다가 꽂아주기. 꽂았잖아요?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약간 휘어진 모양을 볼 수 있어요. 얘는 직선인데 얘는 약간 아치형이 되었죠. 두 번째는요. 여기 끝에서 시작하시는 거 아니고요. 한 이쯤? 음, 이쯤에서 시작을 해요. 조금씩 이 꽃잎들이 겹쳐질 수 있게. 그래서 또 똑같이 해줍니다. 같은 길이만큼 땀을 간 다음에 여덟 번을 감아줄게요. 여덟 번 해서 또 바늘을 빼주시고, 감을 때 너무 꽉꽉 감으면요, 어, 바늘 빼기가 힘들고 좀 입체적이지 않아요. 볼륨이 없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적당하게? 적당하게라는 말이 참 어렵지만 하시다 보면은 그 적당하게가 어느, 어느 쯤인지 감이 오실 텐데 아무튼 적당하게 어, 해주시면 되겠어요. 힘 조절을요. 여덟 번 또 감아주고 빼주고요. 조금 빠르게 해볼까요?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번. 그래서 이 실은 어디서 나온 건지 천에서 <laughs> 올이 풀려가지고 딸려 올라온 실인 것 같아요. 됐고, 이렇게 하다 보면 처음에 그린 도안이랑은 살짝 다른 장미가 나올 수 있지만 항상 도안대로 되진 않는 것 같아요. 놓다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같은 도안을 가지고 사람들이 수를 놓아도 결과물이 조금씩 다른 것처럼 그게 핸드메이드의 매력이 아닐까요? 한 번 정도만 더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똑같이 이전에 했던 꽃잎하고 살짝 겹쳐지게 하고요. 이번엔 끝나는 지점을요, 이 바깥으로 놔주는 게 아니고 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제 시작점으로 다시 나왔다가 나왔다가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너무 짧아요. 헷갈린다. 잠깐만요. <laughs> 됐죠? 네 번 감았어요, 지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번 감고 실 빼요. 쭉 빼서 이렇게. 원래는 제가 수트를 돌리면서 하는데 지금 이거 영상을 찍으려고 수트를 고정시켜 놓고 하다 보니까 조금 방향 잡기가 어렵네요. 이렇게 예쁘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거 말고도 이제 bullion rose 형태의 장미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또 다음 시간에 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꽃을 좀 다양하게 예쁘게 놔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